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안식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요즘 우리는 전쟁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면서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대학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는 입시와의 전쟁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대학 입시가 얼마나 어려운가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 중에는 암에 걸려서 병원에 누워 있으면서 중병으로 인해서 고생할 때 그것을 보고 투병이라고 얘기합니다. 투병. 투병이라는 말은 병과 싸운다, 이런 의미입니다. 또 한국에서는 마약과의 전쟁이다 해서 마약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혼이 피폐되어지고 문제가 생기는 것 때문에 그 마약을 소탕하기 위해서 마약과의 전쟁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상 가운데 일어나는 일에 전쟁이라는 말을 쓰는 것은 이런 문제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고 절박한 것이고 마치 전쟁을 하듯이 싸워서 완전히 이기지 못하면 결국 행복할 수가 없고 자칫 잘못하면 큰 불행의 구렁텅이로 빠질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대한민국은 일본과 경제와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경제 전쟁에서 싸워서 완전히 이기지 못하면 결국 행복할 수도 없고 자칫 잘못하면 큰 불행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주보의 뒷면에 No Japan이라는 말을 사용해서 우리가 불매운동에 함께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요, 가장 무서워하는 병이 있는데 그게 뭐예요? 바로 암입니다. 오늘도 한국에서는 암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치료받고 있는 사람이 30만 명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암과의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자신이 암에 걸렸는데 누가 가장 큰 위로가 되냐면 의사 가운데 암에 걸렸다가 완전히 치료받고 완쾌된 의사, 이 의사를 이 암 환자들이 가장 좋아한대요. 왜냐하면 나와 같은 암에 걸렸다가 어떤 방식으로 해서 그가 나았는지를 그 스스로가 직접 보여주고 치료를 해주기 때문입니다.
심지어는 그런 의사를 보기만 하는 것으로, 또 방송에 나와서 그런 의사들이 내가 이렇게 암에서 나았다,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그것을 신뢰하게 되고 좋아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듯 무서운 병에 걸렸다가 철저하게 치료받아서 병이 뿌리까지 뽑히고 완전한 건강을 되찾게 되었을 때 그 새로운 인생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하겠습니까? 암 같은 병에 가장 무서운 것이 무엇입니까? 5년 이내에 재발할 확률이 가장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 환자들은 다 치료받고 나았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5년 이내는 6개월에 한 번씩 또는 3개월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계속 검진을 받아보다가 5년이 다 지난 뒤에 병원에 찾아갔더니 의사가 하는 얘기가 이제 당신은 완전히 완쾌되었습니다 라는 판정을 받게 될 때 뛸 듯이 기쁘다고 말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4장에는 그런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물론 말로는 전쟁이라고 표현해 놓고 있지 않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4장에는 죄와의 전쟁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죄는 싸워야 할 대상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입시나 암이나 조류독감이나 에이즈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훨씬 더 무서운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죄라는 병입니다. 죄라는 병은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는 것인데 인간의 생존 가치를 마비시킴으로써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전혀 받지 못하게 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해서 영원한 저주 가운데 있게 하는 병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말씀을 주시고 특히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서 이 죄의 병을 치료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죄라는 병은 일단 우리 인간들이 인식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치료도 어렵고 또 너무나도 재발이 잘 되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마음을 굳게 먹고 다짐을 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살으리라 하지만 고개 돌려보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죄의 유혹에 빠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이 죄가 완전히 치료된 상태를 오늘 성경에서는 안식이라는 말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완전히 다 치료되어 다시는 죄를 지을 가능성이 없는 상태가 된 것, 그것을 안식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저자는 오늘 4장 말씀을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로 다시 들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것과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것은 죄라는 병의 관점에서 볼 때 큰 수술을 받고 항암 치료를 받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은 죄라는 병에서 완치를 받지 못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암 환자들이 chemotherapy를 받고 radiation을 받은 뒤에 의사 선생님이 너 당신 치료받았습니다. 하지만 5년 동안은 술을 마셔서는 안 되고 담배를 펴서는 안 되고 또 식생활 습관이 너무 다른 것을 먹으면 안 되고 너무 짜게 먹으면 안 되고 하는 것들을 쭉 나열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완치를 받았다고 하는 이 환자가 정상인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의사의 말을 잘 듣고 술도 끊고 담배도 끊고 너무 달게도 먹지 말고 너무 짜게도 먹지 말고 인스턴트 식품도 잘 먹지 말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한 것을 잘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5년 뒤가 된 뒤에 의사가 봤을 때, 아, 당신은 정말로 잘 지켜서 이제 완전히 암에서 놓였습니다라고 판정받을 때까지는 잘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네가 이제 암이 치료가 되었는데 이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는 잘 너 자신을 지켜야 되는데 바로 죄라는 병에서부터 너 자신을 지켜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도 죄라는 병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것이 재발해서 모두가 죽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암 환자들이 재발하면요, 나을 확률이 그만큼 더 줄어듭니다. 그리고 재발하면 거의 많은 자들이 죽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라는 병에서 완치를 받지 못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 저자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자기 생각대로 믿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이며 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완전한 치료를 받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히브리서 4장은 하나님의 안식에 대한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히브리서 저자가 도대체 안식에 대해서 안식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는지 사실 우리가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뒤에 가면 안식과는 별 상관도 없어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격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19절까지 나와 있는데 또 이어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예수님을 붙들라라는 권면이 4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서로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서로 상관없어 보이는 것들이 죄의 완치, 죄라는 병으로부터 완치라는 관점에서 볼 때 놀랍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안식의 개념을 아주 중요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 혹 미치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지 못한 안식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좀 전에 보았던 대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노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40년 동안 빙빙 돌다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모든 20세 이상의 성년들이 죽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안식이냐? 그것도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8절에 우리가 읽어보지 않았지만 8절에 보면 만일 여호수아가 저에게 안식을 주었다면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윗의 시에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순종한 것을 언급하시면서 안식을 말씀하시는데 이것을 보면 가나안 땅도 안식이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통치도 안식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하실 때 이 안식이라는 것은 어떤 안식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일단 눈에 보이는 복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안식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있을 때에 그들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죠? 애굽의 노예와 같은 상태였습니다. 노예의 노동이었습니다. 그들은 쉬는 날도 없었습니다. 주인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매일 모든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것은 노예 노동으로부터 안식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바로의 노예가 아니고 6일 동안 열심히 자기 일을 해서 먹고 살 수 있는 자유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훌륭한 백성이, 특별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완전한 안식에 들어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다 죽고 그 다음에 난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을 정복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도 안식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이라는 것은 쉬어야 하는 것인데 그들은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전쟁을 벌여야 했습니다. 가나안에 미리 살고 있던 그 족속들과 전쟁을 벌여야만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비로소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고 주의 나라를 정복한 것은 바로 다윗 때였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다윗 때 이스라엘 전쟁을 쉬고 안식하게 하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그것도 완전한 안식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안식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죽어 완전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까? 물론 그런 의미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안식의 의미를 완전하게 이해하려면 죄라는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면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에서는 지금 이 세상에서 우리가 죄로부터 완전한 치료 가능성이 있느냐 하는 문제를 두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라는 병이 완전히 뿌리채 뽑혀서 치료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에 들어간다고 하는 말은 남의 눈이 무서워서 어쩔 수 없어서 죄를 안 짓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죄를 짓고 난 후 위선의 탈을 쓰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경우에도 믿음으로 죄를 이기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승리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단 죄로부터 엄청난 치료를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만나기 전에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것이 사실 죄에 빠진 모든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은 매일 애굽의 노예 감독에게 두드려 맞으면서 벽돌을 굽고 성을 쌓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모세라는 하나님의 종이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찾아왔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임한 10가지 재앙에서 건짐을 받고 애굽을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엄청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제4계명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4계명이 뭐죠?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절대로 더 이상 바로의 노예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주실 때 시내산은 불이 붙었고 온 산이 진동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받은 체험은 그야말로 바다가 갈라지고 산이 터지고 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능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불신의 죄성을 완전히 없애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가다가 조금이라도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걱정되는 일이 생기면 믿음으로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다가 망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처음 하나님을 만날 때 너무나 기뻤습니다. 입에서는 찬양이 흘러넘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읽고 싶고 시간 만나면 기도하고 싶고 믿는 자들과 만나서 교제하고 싶었습니다. 그랬던 놈들이 어떤 조그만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은 나를 안 사랑하나 보다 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저 사람은 사랑하는데 하나님은 왜 나는 안 사랑하실까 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믿음에서 떠나고 결국에는 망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지 맙시다. 로마서 4장 말씀 한번 찾아 읽어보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로마서 4장 20절로 21절 말씀입니다. 한번 여러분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4장 20절로 21절 말씀. 로마서 4장 20절로 21절. 제 성경은 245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245페이지. 찾으셨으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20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21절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맙시다. 또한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라는 병에서 건져내시고 안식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